자, 오늘은 새벽기도 가는 길을 녹화합니다. 자, 일단 나가는 거는 어느 쪽으로 나가도 상관없는데 그 수영장 쪽 그 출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맨 끝까지 내려가서 주차장에서 수영장 쪽 출구로 나가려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좌회전하지 않고 우회전해서 돌아가는 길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우스하이 쪽으로 우회전을 해서 쭉 가다가 타코벨 사거리에서 우회전을 합니다. 자, 저 앞에 보이는 신호등, 타코벨이 있는 사거리, 까이, 어, 깔레마이어 길에서 우리는 우회전을 합니다. 네, 속도가 너무 빨라서 한번 카메라가 넘어졌어요. 자, 아침이라 좀 속도를 냈나 봅니다. 자, 앞에 신호등이 하나 나오는데 저거는 패스하고 그 다음번 신호등 Anza라는 길에서 우리는 좌회전을 합니다. 여기서 두 개의 차선이 모두 좌회전이 되는데 우리는 첫 번째 차선으로 가겠습니다. 뭐 두 번째 차선에 있어도 상관없습니다.
네, 녹색 신호를 받고 우리는 좌회전을 합니다. 자, 우리는 신호등을 몇 개 지나서 두 개인가 세 개를 지나서 세풀베다에서 우회전을 할 거예요. 아, 아, Anza 갔을 때는 세풀베다에서 우회전을 해도 되고 저희 칼슨에서 우회전을 해도 됩니다. 그냥 그 신호 꺾는 거 횟수를 줄이기 위해서 오늘은 저희 칼슨까지 그냥 쭉 가보도록 할게요. 여기 그래서 세풀베다에서 턴을 하지 않고 우리는 좀 더 가볼게요. 여기서 섰다가 세풀베다, 이 지금 있는 길이 세풀베다 길인데 이거를 지나가도록 할게요. 자, 우리는 이걸 지나서 칼슨까지 갈게요. 네, 지금은 아니고요. 네, 녹색 불이 켜져서 지나갑니다. 자, 차선이 일 차선이었다면 이 차선으로 변경을 해줍니다. 그래서 여기서 칼슨이죠. 세풀베다 다음이 칼슨이에요. 자, 그러면 right turn을 한 상태에서 이제 쭉 가면 교회 쪽으로 가게 됩니다. 자, 칼슨을 따라서 한참을 갑니다. 한 오 분 정도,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달려가요. 네, 새벽에는 한 오 분 정도 가고, 그 낮 시간에는 한 십 분 정도 달려가야 될 겁니다. 네, 잠시 카메라를 정지시켰다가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 호손과 만나는 곳이에요. 예, 칼슨. 여기를 지나갑니다. 왼쪽에 지금 델아모 쇼핑몰이 보이죠? 네, 저기를 지나갑니다. 네, 이제 크렌셔를 막 지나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크렌셔와 지금 칼슨이 만나는 곳에 도달했고요. 네, 여기서 우리는 한 오 분 정도 더 달려가면 교회에 도착을 합니다. 자, 크렌쇼를 지났고요. 이제 철로를 지나갑니다. 오른쪽에 토렌스 하이를 지나고 아침이라 잘 보이지 않을 수 있는데 지금 신호등을 하나 지났고요. 토렌스 하이 지나자마자 파란색 신호등을 하나 지났고 이번 신호등도 지나고 그 다음번 신호등에서 우리는 우회전을 합니다. 네, 이번 신호등 아발론에서 우리는 우회전을 합니다. 턴할 때 조심하시고, 자, 우리는 왼쪽에 있는 랄프를 지나자마자 좌회전을 합니다. 저 앞에 차 들어가는 쪽에서 우리 또 들어갑니다. 네, 도착했습니다.